여보, 뭐 잊은 거 없어?
아, 맞다. 구독!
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그 오늘 진짜 이렇게 기쁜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형님들, 제가 저번 영상에서 구십 렙, 구십 렙을 목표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 알려드렸죠? 그래서 그 일 차 관문인 그 뭐야 이십오 퍼센트 요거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잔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처음 찍어봐가지고 일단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래서 형님들이랑 같이 보려고. 이거 뭐야 이거? 어? 뭐가 생겼네요. 뭐지? 오, 이런 건가 봐요. 엘릭서를 주네. 근데 나는 힘을 하나 더 찍을 수 있나 봅니다. 아, 예, 뭐 그런 건가 봐요. 하하. 그다음에 이건 뭐야? 뭐지? 뭐가 증가했대요. <laughs> 아, 뭐 좋은 거겠죠? 그 다음에 요거. 어, 눈, 눈, 눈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gasps> 형님들 난리 났습니다. 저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보십니까? 컬렉션이 어마무시하게 또 올라갑니다, 형님들. 오, 어머, 마법, 마법 방어력 이거 스-, 스턴 적중? 야, 제가 컬렉션 중에 스턴 적중 이거 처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하하, 기분 좋네요. 이거, 어, 이게 나오네. 이게 뭐야? 있어봐. 어디 갔어? 야, 저 이거 그러면은 이제 클래식 뽑기는 아예 안 해도 되겠네요. 하하, 이제 졸업했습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제가 뭐를 할 거냐면은 그 이 사이아 문양 아무리 생각해 봤는데요. 아, 이게 좀 아까워서 초기화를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과감하게 포기하고 초기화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잇! 아이, 일곱 칸! 야이씨! 이거 괜히, 괜히 건드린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이거, 이거 재수없으면 열두 번에 여섯 시도 안 나올 수가 있겠네요. 스펙이 다운될 수도 있다는 소리네.
하, 괜히 욕심이 드글드글해가지고 이걸 건드려가지고 내가 아이고 매 망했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설마 열두 번에 여섯 시가 안 되겠습니까 형님들? 그죠? 목표는 열두 번에 일곱 시입니다. 요잇. 아, 열두 번에 <laughs> 여섯 시가 안 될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네. 한 장 남았네. 이거 어떡한담? 뭘 어떻게 해야지. 아, 점프, 점프! 그렇지. 야이씨! 아, 그래도 열두 번에 여섯 시는 어찌어찌 오긴 왔어요, 형님들. <laughs> 욕심이 드글드글 해가지고 일단은 좀 망한 것 같습니다, 형님들. 오히려 안 좋아졌죠? <laughs> 아, 어쩜 이래. 뭐 좋은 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안 좋은 일도 있네요. 뭐 초기화 주문서 다 저거 부캐로 사서 모은 건데 없어졌어요. 망했죠? 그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끝났는데 곧 그 인사이드 M 같은 방송 하겠죠? 거기서 인형, 인형 하나 노려서 전설 인형 도전하고 성물. 이 성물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이거는 전설 도전이 지금 하게 되면 이제 린생 처음인데 잘 될지 궁금합니다. 이제 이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이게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저의. 하하. 형님들도 이 뭐든지 요새 좀 잘 풀리시길 꼭 바라고는 있는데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분은 룬상자에서 육 룬 나왔다, 뭐 전설 도전을 했는데 뭐 두 개가 쳤다, 뭐 이렇게 알려주시는데 정말 이게 좋은 것만 <laughs> 알려주시는 건지 안 된 것도 알려주시는 건지 아마 안 되는 게 태반이겠죠. 하지만 우리 엔씨에게 지지 말자고요. 이상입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